쫀득쫀득하게 한번 바꿔봤어요. 돼요? 정리할까? 하나 더 풀고 정리하자. 사 다시 이 번 이천육 학년도 십일월 고일 학력평가 팔 번. 이천육 학년도, 그 얘기는 이천오 년에 고일이었던 학생들입니다. 이천오 년에 채민 뭐 하셨습니까?
열다섯 살.
열다섯 살이었습니까? 이천오 년에? 엄마 말 잘 들었습니까?
아니요.
안 들었습니까? 몇 학년이 열다섯 살이면?
사춘기.
사춘기? 그럼 그때부터 담배 핀 겁니까?
아니, 아, 무슨.
그 다음에부터 담배 핀 겁니까?
아니요. 저 노담이에요, 노담.
노담입니까? 아, 담배 아직 안 핍니까? 여러분한테 금연교육하면 이거 교육방송 아니에요? 금연교육 실시하기. 내가 지금까지 했던 것 중에서 제일 후회하는 게 담배 핀 거다. 백해무익이라 그러잖아. 아, 정말 담배만 안 폈어도 지금보다 훨씬 더 폐나 어딘가를 훨씬 더 좋아졌을 거야, 지금보다. 그지? 에? 제 나이 정도 되면 조금씩 이렇게 망가지기 시작하는데요. 어후, 담배를 왜 폈을까? 그 조금도 이익이 없는 걸 내가 왜 뭐 하자고 그걸 폈을까? 길거리 지나가다가 만약에 캐스팅이 됐다. 영화에 한번 출연해 보시겠습니다. 그러면 그런 씬이 있을 수가 있으니까 담배를 핀다고 해. 캐스팅 되지도 않을 거면서 내가 왜 폈을까? 나 이런 생각이 드네. 아니, 나 진짜? 정말? 무슨 필요가 있어서 폈을까? 박덕수 때문에 폈고, 박덕수. 어? 박덕수라는 애가 대학교 일 학년 때 나한테 오더니 담배 있냐? 이래가지고 없는데 나, 나를 보면서 못 피냐? 이러는 거야. <laughs> 어? 아 진짜. 그래서 내가 아 피지, 필 수 있지 이랬어. 그랬더니 어디 갔다가 금방 오더 펴봐 이러면서 주는 거야. 어? 그래서 내가 그걸 가지고 피지도 못하는데 괜히 자존심, 그게 어린 거지. 그러니까 대학교 일 학년이라도 아무런 필요 없는 짓을 그래 <coughs> 했더니 아! 막 이러는 거야. 응? 그래서 아니, 아휴, 장난친 거지. 그러면서 내가 허, 이랬거든. 그러니까 그게 이제 그 그때 입담배라 그래서 폐에다가 안 집어넣고 하는 거야. 그랬더니 아 입담배 막 이러는 거야. 그래서 피게 됐어요, 제가. 정말 박덕수 때문에. 얼마나 열받는데요, 지금 생각해도. 제가 좀 이렇게 똑똑한 친구였으면 그냥 어, 나 못 펴 이러고 갔을 텐데. 여러분은 저와 같은 전철을 밟지 마십시오.
그래서 저 서른 살까지 폈습니다. 어? 근데 끊는 거는 그래도 좀 어렵지 않게 끊었는데요. 그 이십 년 동안, 아니 이십 년, 십 년 동안 폈던 게 나 너무 열받아. 그러니까 저 느낌이에요. 전과자 느낌이에요. 정말로. 와, 그 전과만 없었어도 내가 훨씬 더 건강하게 살 수 있... 진짜라니까. 전과자 느낌이라니까. 언제 생각나는지 알아? 매년 제 나이 때 건강검진 받을 때요. 담배 폈던 경력. 범죄 경력은 안 물어봐요. 담배 폈던 경력을 물어봐요. 그럼 매년 쓰는, 매번 쓰는 거야. 반성하면서. 평생 전과 기록으로 남는 느낌이야, 여러분. 절대 시작하지 마. 아니, 내가 딴 건 내가 다 해볼 만하다고 봐. 응? 아, 심지어 함부로 얘기하면 안 되죠? 어, 뭐든 다 경험이 되고 뭐든 다 나중엔 도움이 된다고 생각하거든. 이 세상에서 담배, 그러니까 담배만큼 도움이 하나도 안 되는 거 찾기도 힘들어요. 채민이 지금 막 공감하잖아. 이게 끊어본 사람만 공감할 수 있는 내용이지. 아니 근데 막, 막 이러잖아. 막 이러면서. 왜, 왜 이렇게 공감이 됐어요?
아니, 주변에 그런 친구들이 많아가지고.
아, 친구들이 그랬어요?
네, 네.
아.